저희가 준비한 8입니다. 어제 저희 채널A 단독 취재 내용이죠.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국방백서에 북한은 적이라는 표현이 빠져서 여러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돌려놓겠다는 게 윤석열 당선인의 의지인 것 같습니다. 먼저 5년 전 문 대통령의 목소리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북한이 주적입니까? 북한이 우리 주적입니까? 주적.
그런 규정은 대통령으로서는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아직 대통령 안 되셨으니까 국방부 국방백서에 북한군은 우리 주적이다 이래 나오는데
그렇게 강요하지 마시죠. 왜냐하면 우리 후보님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이 되시면 남북 간 문제를 풀어가야 될 입장이에요.
강요가 아니라
필요할 때는 남북 정상회담도 필요한 것이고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가 북한군을 주적을 주적이라고 못한다? 그거 말이 되겠습니까?
대통령 될 사람이 해야 될 발언은 아니라고 봅니다.
당시에도 저 장면 정치권의 여러 공방도 있었고 이현종 의원님, 2018년에 북한은 적에서 주권, 국토, 국민 재산을 위협하고 침해하는 세력을 우리의 적으로 간주한다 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거를 윤석열 정부 국방부에서는 다시 쓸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저는 참 상식적인 이 논쟁이 왜 이렇게 오랫동안 어떤 면에서 논쟁이 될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북한이 적이 아니면 어디가 적입니까? 지금 우리가 북한과 1950년도에 전쟁을 일방적으로 북한의 남침에서 전쟁을 했고요. 지금 휴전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북한이 우리의 수시각각 도발을 하고 있고 또 미사일이나 핵실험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세력이 우리의 적이 아니고 도대체 누가 적입니까? 이런 당연한 문제를 대화와 적이란 주적으로 하는 문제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하듯이 이야기할 수 없다는데 말이 안 되는 이야기. 왜야? 적과도 대화를 하는 겁니다. 자, 2차 세계대전 때 독일과 영국 다 대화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적이 아닌가요? 다 적이잖아요. 적과 다 대화하지 않습니까? 근데 자칫 저 이야기는 결국 국군 통수권자 대통령이 적을 적으로 규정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실제로 그 싸워야 될 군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대적관이 없어지는 거예요. 사기가 떨어진다는 건 누굴 적으로 할지. 그렇다면 왜냐하면 군인 입장에서 보면 뭔가 상대방이 적이 있어야지만 훈련도 하고 뭔가 갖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해서 모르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하고 실질적으로 국민들이 어떤 면에서 적으로 상정을 하더라도 당연히 대화는 하는 것이죠. 근데 그 적을 적이라고 말을 못하는 이 세월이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됐습니다. 저는 이제는 정말 이런 어떤 면에서 보면 비상식적인 논쟁은 더 이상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되돌려 놓는다는 윤 당선인의 의지, 탈원전 부분도 있는데 특히 주적 얘기, 혹은 국방, 외교에 대해서는 윤 당선인이 좀 단호한 것 같아요. 어떻게 받아들이셨어요?
그렇죠. 윤석열 당선인은 뭐 대선 기간 동안 계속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요. 저는 뭐 아니 북한이 적 맞죠. 저는 그렇게 동의하고요. 근데 문재인 정부의 국방백서 얘기도 저기 북한이 포함된 거 아닙니까?
예.
예를 들면 주권, 국토, 국민 재산을 위협하고 침해하는 세력. 당연히 북한이 거기 포함되죠. 북한이 가장 우리 주권이나 국토, 국민 재산을 위협하는 세력이죠. 그걸 누가 부인할 수 있겠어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물론 이제 표현을 북한을 하나만 찍어서 적이라고 적어야 되느냐 하는 문제나 논란이 될 수 있지만 주권, 국토, 국민 재산을 가장 위협하는 세력은 북한이 맞고요. 문재인 정부도 그걸 명확하게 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주적에 대해서는 뭐 저는 이견이 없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그걸 주적을 북한으로 적느냐 안 적느냐의 문제라고 저는 보는데 그럼 북한이 당연히 주적이고 우리 군대, 우리 모든 군인들은 북한을 상정하고 적으로 상정하고 훈련하고 대응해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리고 어떤 형태의 도발도 원점 타격해서 거기에 상응하는 조치를 반드시 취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인수위는 일단 그러면서 조금 덧붙였어요. 적, 주적 표현 방식은 아직 확정이 안 됐다. 다시 넣겠다는 기본적인 흐름에 대해서는 윤석열 인수위가 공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윤 당선인은 대선 후보 시절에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을 겨냥한 센 말들을 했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굉장히 우리나라의 안보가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종전선언 운운하면서 미온적으로 대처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국민들이 불안하면 현 정권을 지지할 것이다라는 그 계산으로 김정은이가 저렇게 쏘는 겁니다. 제게 정부를 맡겨주시면 저런 버르장머리도 정신 확 들게 하겠습니다.
후보 시절에 뭐 여러 정치권 공방이 있었던 선제 타격 얘기도 있고 왜 종전선언에 이렇게 목을 매냐라는 표현, 버르장머리, 그리고 최근에는 당선 신분으로는 처음으로 평택 미군기지까지 찾았는데 서영주 대변인, 어찌 보면 문재인 정부의 가장 다른 점 하면 이 북한을 대하는 시각 혹은 한반도 정책 뭐 이런 게 가장 클 것 같아요.
네. 그러겠죠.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윤석열 당선자 측의 대북 어떤 정책 방향은 아마 그 MB 시절에 좀 그런 거를 닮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거기에 대해서 어떤 대북 정책은 결정을 하는 건 새로운 정부의 몫이죠. 다만 이런 부분들이 정말 한반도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정책인지, 국민들이 불안하지 않게끔 만들 수 있는 남북 정책인지, 이런 부분들은 정말 아주 심도 깊게 살펴봐야 됩니다.
버르장머리 고쳐놓겠다, 선제 타격하겠다. 북한은 주적 맞습니다. 주적을 명시해서 북한을 자극해서 듣기로는 시원하겠죠. 그런데 나중에 나서 남북관계가 파탄나고 전쟁의 어떤 위기 상황이나 그런 위협이 느껴지면 고스란히 피해는 국민들한테 온다. 거기에 코리아 디스카운트까지 오면 경제적 손실도 있다. 이런 부분들은 정말 심도 깊게 정말 신중하게 판단해야 된다. 저는 그런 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방백서 다시 주적은 북한이다. 이걸 넣겠다. 그럴 것으로 보이는데 최근에 윤석열 정부의 첫 국방장관 후보자도 지명이 됐습니다. 그는 소위 요즘 군대 문제가 많다라는 의견을 냈는데 오늘 현 국방부 대변인이 마지막 브리핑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장병들 가치관이랄까 어떤 정신세계에 있어서 중심을 잘 잡지 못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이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우리 장병들의 정신전력에 있어서는 5년간 정신전력 강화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고요. 우리 장병들 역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정권 교체기에 기싸움들 참 <laughs> 대단한 것 같은데 초대 국방부 장관이 될 이종섭 후보자는 요즘 장병들 가치관이랄까 정신세계, 아까 뭐 이현정님 대적관 얘기를 하셨는데 중심을 잘 못 잡고 있지 않냐 했더니 부승찬 대변인이 우리 장병들 역시 이런 관점에 봤을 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어떻게 좀 들으셨습니까?
잘 아시다시피 새 국방부 장관은 윤석열 정부의 국방부 장관이 될 사람이고요. 지금 부승찬 대변인은 문재인 정부의 국방부 마지막 대변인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윤석열 정부와 문재인 정부의 차이점, 그걸 어찌 보면 저 두 사람이 아주 극명하게 지금 발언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문재인 정부가 뭐 평화 뭐 이런 걸 워낙 강조하다 보니까 장병들의 정신전력이 해이된 것 아니냐 하는 지적은 뭐 언론 같은 데를 통해서도 여러 차례 나온 적이 있거든요. 아마 이종섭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그런 것을 지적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실제 들어가서 아마 정신전력 강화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그 새 국방부 장관은 상당히 노력을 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주적은 북한이다. 윤석열 당선인이 이걸 좀 다시 되돌려 놓겠다라는 얘기까지 하나하나 저희 채널의 단독 취재 내용 만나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들어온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만나볼까요? 첫 번째 댓글입니다. 정치인들 화해하는 모습이 국민들 편안하게 만든다. 뭐 박 전 대통령과 윤 당선인의 회동 예방 얘기를 말씀하신 것 같고요. 예. 박 전 대통령님 건강 회복해서 5월 10일 윤 당선인 취임식 때 꼭 봤으면 좋겠어요. 예.
그냥 검찰청을 없애면 되겠네라는 의견도 주셨습니다. 민주당 뜻대로 될지 한번 지켜보겠다. 이런 표현도 하셨고요. 마지막 보겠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리라 민심을 바로 보세요. 뭐 누굴 말씀하시는지 일단 모르겠는데 민심을 강조하신 댓글까지 5개 만나봤습니다. 다음 주제 넘어갈 텐데요. 속보가 준비가 돼 있나요? 아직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속보를 기다리는 이유가 조금 전에 민주당에서 검수완박을 당론으로 채택하기로 의견을 모았다. 대검찰청의 입장이 궁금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김오수 총장의 명의는 아닌 것 같고요. 대검찰청은 현명한 결정을 기대했는데 대단히 유감이다. 한 줄입니까? 네네. 현명한 결정을 기대했는데 대단히 유감이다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짧게요. 잠깐만요. 이현정 의원님.
네.
일단 원론적인 메시지를 대검찰청이 내고 그러면 김오수 총장이 조만간 본인의 거취를 포함한 여러 입장을 낼 것 같습니까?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네. 예전에 김종빈 검찰총장이 당시에 천정배 장관이 수사지휘권을 발동을 했죠. 그래서 수사지휘권을 수용을 하면서 결국은 사퇴를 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아마 전 검찰총장 본인이 검수완박 그게 반발해서 본인도 사표를 냈지 않습니까? 뭐 김오수 총장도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이미 전국 지검장들 그리고 전국에 있는 검사들 다 의견 수렴이 됐고 검찰을 대표하는 분이 이제 검찰총장이기 때문에 검찰총장은 아마 그 의견에 따라서 본인도 뭐 누차 이야기를 했듯이 저는 아마 민주당이 어떤 식이든지 이제 오늘 당론을 통과시켰고 법안 통과를 위한 시도가 있다고 한다면 저는 김오수 총장도 저는 사표를 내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예. 민주당의 의원총회 이후에 한 6시 15분쯤 끝났는데 대략 30분 뒤에 대검찰청이 한 줄 입장을 냈습니다. 대단히 유감이다. 검수완박 얘기 앞으로 파장이 있을 것 같은데 내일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